여기 그냥 있는 게 좋을 거야.
너, 너,
오랜만. 뭐, 한 십 년 만이다.
네가 왜 또 여기?
왜긴 내가 나와야 할 타이밍이니까. 설마 잊은 거야? 약을 끊으면 언제나 내가 나타난다는 걸. 항상 그래왔지. 발칙한 너의 반항에는 오랫동안 함께한 친구처럼 내가 곁에 있지. 난 네 머릿속 천국 달짝지근한 대안을 제시하는 낙관주의자. 난 네 머릿속 백군 언제나 최악을 더 먼저 생각하는 현실주의자. 음, 네가 원한다면 청군이 되어줄게. 또 만약 네가 원한다면 백군도 되어줄 수 있어. 달콤한 대안도 끔찍한 현실들도 모두 다 말해줄게. 내가 도와줄게 널. 혹시 알고 있나, 약을 끊을 때면 너에게 벌어지는 그 일들 이제 익숙해져. 내가 지금 여기 이곳 네 앞에 나타났다면 싸움을 시작했어. 숨겨놨던 다 벌어지는 거야. 청군과 백군 선택은 네 몫이야. 하지만 언제나 책임이 따르는 법. 넌 지금부터 리모트를 네 멋대로 끊어버린 그 대가를 치러야만 해.